깜하, 안녕하세요, 깜동입니다. 이번 영상 소개해드릴 덱은 베타 시즌부터 현재까지 꾸준히 사랑받아온 드레이븐 징크스 버리기 덱입니다. 최근 징크스의 레벨업 후 바로 초강력 초토화 로켓 생성 버프로 재조명이 된 덱이고, 현재 meta tier deck들을 상대로 좋은 상성을 보여주는 덱입니다. 자세한 플레이 방법은 뒤 영상에서 확인하시죠. 상대는 직스 시종덱. 일단 뭐 그대로 가도 괜찮을 것 같아요. 버릴 카드, 버려질 카드, 전개할 카드 뭐 이렇게 밸런스 있는 핸드. 생존 기술. 그리고 드레이븐이 공포 수비에 조금 중요한 역할을 해주기 때문에 벌써 시종이 나와버렸네? 예지력 나쁘지 않고요. 한 대는 맞을 것 같고, 다음 라운드 드레이븐 나가주면서 어떻게 데미지 압박을 줘야 될 것 같아요. 생존 기술.
파티를 시작하지.
아! 수비를 하네? 그게 있나? 36막대기가 있는 것 같은데? 일단 그래도 쓸게요. 좋네요, 막대기. 시종 하나 잡은 거는 아주 좋습니다, 지금.
어디에 뒀더라?
징크스. <coughs> 일단 패스하고 시종 내리면은 비전의식 만화가 안되기 때문에 내려주고,
어이, 뭐 하는 거야?
드레이븐으로 수비하면은 교환도 되면서 회전도끼도 나왔죠, 지금. 이러면은 방패 써주고
우쭈쭈 착하지 우리 꼬물덩어리.
예지력까지 돌려주면서 데미지는 좀 분산시키고 이렇게 갑시다. 뭐 교환되고요. 데미지 누적 되니까 징크스 이제 레벨업 시켜서 이길각을 보면 될 것 같아요. 생존기술을 좀 버릴 수 있는 카드가 있으면 좋은데, 일단은 생존기술로 살려주고 징크스.
드레이븐 나와서 딱 버리카드 나오긴 했습니다. 지금 상대가 근데 복원관을 두 개를 돌려서 번카드 왠지 찾았을 것 같아요. 여기에 폭탄투하랑 비전의식이랑 36막대기가 들어가기 때문에 이러면은 드레이븐 나가서 또 생존기술 갖고 볼 수 있고요. 일단 패스. 일단 지금 마나가 신난다 하나 쓰고 회전도끼로 예지력 버리면은 1마나 되고 징크스 레벨업도 되죠? 일단 킬각이에요 지금. 아무데나 써도 되긴 하는데.
동안 기회를 주지.
GG. 상대는 앨리스 카타 그웬. 이엔드는 전부 다 교체하고 다시 한번 받아봅시다 새로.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 일단 집거미가 있어서 2라운드 공격 턴인데 좀 강하게 그 필드 압박을 할 수 있을 것 같긴 하거든요. 예지력까지. 이러면 여기서 패스를 하고 집거미 나가주고요. 드레이븐이 나와서 이거는
데마시아가 안부를 전한
이거 근데 여기다 연애 쓰고 감시자 받을 수도 있어서 애매하긴 해. 드레이븐 있으니까
피바다를 만들어주지.
살이나. 아, 이게 신난다가 없네. 방검 여기다가 쏘겠죠?
누구도 날 막을 수 없어.
투기장 진행자 나가자.
좋은 날이군요.
어? 이거 못 참는데?
광기가 가득 찬 우람한 이두박근 애쉬드를 소개합니다.
원래는 드레이븐 이거 가고 도끼로 예지력 각을 보려고 그랬는데 이거 나가면은 아마 거미보초 있으면은 내릴 거거든요.
진짜 나서야 하나 보군요.
그러면 이제 카타리나 결집은 이번 라운드 못 받으니까 이렇게 가고, 셋대 맞겠다. 손해 교환이 나오지만 괜찮아요. 어쩔 수 없음. 그래도 셋대가 여기 빠졌으니까 일단은 검투사가 풀체력. 물론 이제 카타리나 내려서 단검 바르고 잡으려고 할 수도 있고요.
정말 이상하고도 아름다운 세상이야.
드레이븐 나가서 생존기술 각을 만듭시다. GG. 생존기술은 뭐 예상하고 항복했나? 일단은 까다로워서 항복한 것 같아요. 다음 라운드 너무 아프니까. 상대는 드레이븐 징크스 미러전. 뒤적거리기가 좋기는 한데 버리카드가 한 장 없긴 하네요. 그래도 진행자가 있으니까 이렇게 들고 가봅시다. 신난다 나온 거는 신이 나지 않네요. 집거미는 나쁘지 않고. 상대도 지금 저걸 버린 거 보면은 버리카드가 없는 것 같아요. 핸드. 버리카드 나왔고, 문제는 교환 구도가 나오기 때문에 좀 애매하네. 결국 이 매치업은 징크스를 빨리 찾아야 되거든요.
모두 모였으니 경기를
아! 내 투기장 진행자 교환 안 하면서 잡고 싶은데 안 내리면은 불가능하네. 일단 돌려볼까? 먼저. 신난다를 여기다 써야 되거든요. 그럼. 오. 진행자 나가고
심판받을 자 누구인가?
다음 라운드에 이게 뒤적거리기랑 예지력이 되거든요. 이렇게.
노서스 최고의 투기장 해설자가 나섭니다.
여기서 그러면은 2짜리 뭐 교환해주고 진행자가 안 뛰면은 얘를 못 뛰거든요. 새끼거미를. 이렇게 가지고 예지력까지 받으면은 얘가 2버프가 되기 때문에 저는 다음 공격 때 투기장 진행자를 살리면서 공격이 돼요.
여기 바닥 좀 닦아야겠는데요.
선 주지 말고 뛰는 게 맞아.
아! 와자기? 이거 못 참는데? 와자기 <laughs> 이거 못 참습니다.
지하동굴 박수 때문에 아파요.
드레이븐.
드레이븐님의 시간이 진짜 나서야 하나 보군요.
데미지 누적 노려주고요. 일단 이거 가지고는 교환이 안되고 뭔가 더 써야 돼요. 예지력이 있으면은 교환이 되겠네. 없네. 좋아요. 지금 이 교환은 아주 좋거든요. 근데 이 남은 두 장에 징크스 없으면은 내가 좀 더 유리할 것 같아요. 징크스 있더라도 신난다랑 뭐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대처는 될 것 같아요. 이거 핸드가 또 많기 때문에 상대가 한 번에 버리기 쉽지가 않거든요.
그래, 내가 징크스다. 왜? 기분 나빠?
버릴 수 있나? 일단 이론상 가능하긴 해. 도끼가 두 개 있어서 한 장씩 버리고 만약에 뒤적거리기 같은 게 있으면 되긴 하는데 그래도 이거 쏘는 게 맞거든요. 아, 있나봐.
이대로
다음 라운드에 실험자로 잡아봅시다. 이렇게 될 거였으면은 검투사를 버리는 게 좀 더 좋긴 했어요. 왜냐면 여기서 이제 전개해둘 수가 있으니까 후기장 진행자는. 근데 저는 잡힐 확률이 좀 더 높다고 봤는데 안 잡혀가지고 좀 아쉽게 됐네요.
빵야. 자, 파티를 시작해볼까?
정답은 이 어딘가에 있어.
오케이, 저도 징크스를 확보했고요.
하지만 내 실험이
아? 검투사 오반데? 원래 하나는 검투사를 버릴 수 있었는데 이러면 그냥 검투사 나가자.
정의를 표하지. 광기가 가득 찬 우람한 이두박근 배시드를 소개합니다.
징크스 다 내렸을 때 똑같이 이제 신난다나 아니면은 이 강화된 실험자로 잘릴 각이 있거든요 지금. 그냥 검투사 쪽으로 가죠. 징크스 내리지 말고. 신난다.
오호호! 정의를 표하지. 광기가 가득 찬 우람한 이두박근 배시드를 소개합니다. 나는 녹서스를 위해 싸운다. 운명이 우릴 만나게 했군.
데미지 누적이 일단 잘 됐고, 저 카드가 징크스여도 일단은 제가 유리하긴 해요 지금. 다음 라운드 거의 킬각이기 때문에 징크스 내리고 신난다 쏘면은 킬각이 나오죠? 이긴 것 같네요. GG.